뉴타운 바람이 전국을 강타한 뒤 도심 재개발 재건축 사업은 황금알을 낳는 사업으로 각광받아 왔는데요. 부동산 침체가 장기화되면 잇따른 사업 연기로 재개발 재건축을 둘러싼 주민 갈등만 더욱 확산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인천시에 포함된 정비 예정 구역은 전국 천오백팔 곳 중 십사 퍼센트인 이백십이 곳인데요. 최근 인천시는 지역 재개발, 재건축 사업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대책 마련에 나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천십 전문 변호사를 만나다의 김양훈 리포터입니다. 본격적인 전문 변호사 시대가 열리면서 가장 각광받고 있는 분야가 바로 부동산인데요. 그중에서도 독특한 이력으로 부동산 관련 재개발, 재건축 분야의 노하우를 쌓고 있는 분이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인천 지역 재개발, 재건축 분야의 업무를 육십 퍼센트 이상 맡고 있다는 법무법인 로웰의 최원식 변호사인데요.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먼저 말씀에 앞서서 법무법인 로웰에 관한 간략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법무법인 로웰은 인천 출신 변호사들이 모여서 만들었습니다. 지역사회에 법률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기타 여러 가지 봉사를 하고자 모인 것이지요. 다양한 성향의 변호사들이 모였지만 지역사회 일원으로 역할을 하겠다고 모였기 때문에 변호사 업무 외에 다양한 사회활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기본적인 민형사 업무 외에 재건축 등 도시정비 사업 업무, 또 기업 지원 업무 등과 등기 업무 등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듣기로는요, 변호사님께서 이 재개발, 재건축 분야를 전문적으로 다루게 되신 계기가 독특하다고 들었습니다. 어떠한 계기로 시작하게 되셨나요?
저는 원래 인천에서 태어나 인천에서 자란 사람입니다. 군대를 갔다 와서 천구백구십이 년 삼월경부터 부평에서 변호사로서 활동하면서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에 가입했고요. 또 인천 지역의 시민운동, 노동운동, 환경운동 등에 관련한 변호사를 업무를 주로 담당해왔습니다. 그런데 인천 지역에서 천구백구십오 년 무렵부터 노후한 아파트를 재건축하는 문제가 발생하여 인천 지역에서도 재건축 관련 소송이 제기되었습니다. 제가 서민들과 밀접한 활동을 하던 차에 서민들의 주거 문제인 재건축 관련 소송이 제기되자 서민들과 함께 자연스럽게 연구하면서 시작하게 된 것이 여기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네, 변호사님께서는 최근 법률 포털 로마켓의 정보에 따르면 최근 삼 년간 오백팔십여 건의 사건을 수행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수치가 따져도 어마어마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는 사건들에는 어떠한 종류들이 있나요?
그 하나의 재건축 지역에서 재건축에 찬성하지 않는 분들을 상대로 그 아파트나 연립주택의 매도를 구하는 여러 소송이 한꺼번에 진행되기 때문에 사건 수가 많아지는 겁니다. 이러한 매도 청구 소송, 명도 소송이 주된 소송이지만 조합 설립 인가가 적법한지에 관한 소송, 관리처분 계획, 사업 인가가 적법한지에 관한 소송, 또 조합장 선출이나 조합원 총회 결의의 적법에 관련된 소송, 그리고 부동산에 부수되는 소송 등 다양한 소송 형태가 진행됩니다. 재건축 조합이나 재개발 조합은 대략 오 내지 칠 년간 수천억 원대의 자금이 투여되는 중소기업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러한 이해관계가 다양한 중소기업에서 수많은 형태의 소송이 제기되는 것은 당연한 일이죠.
네, 현재도 인천 지역 재개발 재건축 사업의 육십 퍼센트 이상의 업무를 담당하신다고 들었는데요. 이 인천 지역 정비 예정 구역만 해도 이백여 곳이 넘는다고 들었습니다. 이 다른 곳에 비해서 면적 대비 빈도가 굉장히 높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 인천의 재개발 재건축 사업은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나요?
그 제가 보통 인천 지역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을 맡고 있다는 것인데 그건 보통 옛날 얘기예요. 그간 많은 변호사님들이 재건축 재개발 시장에 참여해서 현재 제가 맡고 있는 곳이 많이 줄었습니다. 인천의 정비 예정구역은 이백십이 개로 전국적으로 많은 편입니다. 아마도 전임 시장의 개발 의욕이 반영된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인천은 수도권이면서 인천국제공항, 인천항 등 좋은 물류 여건을 가지고 있고 대중국 무역기지와 경제자유구역으로서의 개발의 가능성이 많은 곳입니다. 이러한 개발의 가능성 때문에 도시정비 욕구가 커서 다른 곳보다 정비 예정구역이 많은 것이죠.
네, 반면에 인천시가 십일월 들어서 재개발 재건축 활성화를 위한 새로운 대책들을 내놓아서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바로 이 전문 홈페이지를 개설하고 또 그에 따른 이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대책들이 얼마나 효용성을 갖게 될까요?
인천 지역의 도시정비 사업의 경우 수천 명의 부동산 소유자가 자신의 재산을 투여하여 재개발을 하는 사업입니다. 소유자 입장에서는 자신의 가장 중요한 재산을 투여해서 주거공간을 확보한, 확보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해관계가 민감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재건축 재개발 사업은 소유자 입장에서는 처음 겪는 일이 대부분이라서 전문성이 있을 수가 없어요. 특히 경험이 부족한 상황에서 정보가 공유되지 않으면 불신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이러한 불신이 갈등의 원인이 되어 사업이 지연되는 주요 원인입니다. 그러므로 홈페이지를 통한 정보의 제공이 조합의 사업 진행의 투명성을 확보하여 조합원 사이의 갈등을 감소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조합원들에게 정보를 공개하는 여러 가지 방안들이 마련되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인천시는 인천 시내의 재개발 재건축 사업 등 이 주거환경 정비 사업의 요건을 노후 불량 건물 비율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강화시킨다고 들었는데요. 이런 인천시의 다양한 대책들이 어떤 의의를 갖고 있을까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인천에서 대대적인 도시정비 사업이 추진되었습니다. 그렇지만 바로 문제점이 발생하기 시작했지요. 주택 보급률 과잉에 따른 사업성 저하와 함께 아파트 중심으로 개발하는 방식에 대한 회의 등이죠. 현재 주택 보급률이 백 퍼센트를 전후하기 때문에 특별한 주택 수요가 없는 상황에서 무분별한 사업 추진은 사업성을 악화시키는 것이 되죠. 또한 구도심을 다 없애고 아파트만 건축하는 것이 도시경관에 과연 좋을까 하는 의문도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노후 불량 비율을 강화하여 도시정비 사업의 거품을 조정하려는 정책이겠지요.
네, 한편 앞서 언급하셨던 이 인천 지역 이백여 개의 정비 예정 구역 중에 스물네 곳이 이 도시환경 정비 사업인데요. 변호사님께서는 이 도시환경 정비 사업에 관련한 사건도 다루셨다고 들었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 도시환경 정비 사업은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는 사업인가요?
도시환경정비사업은 상업공업지역 등으로서 토지의 효율적 이용과 도심, 부도심 등 도시기능의 회복이나 상권 활성화 등이 필요한 지역에서 도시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시행하는 사업입니다. 주택 재건축 사업이나 주택 재개발 사업이 주거환경 개선이 목적인 반면에 도시환경정비사업은 도시기능과 상권 기능에 주안점을 두는 도시환경 전체와 연관된 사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정청의 관리감독이 더욱 요구되는 사업이죠.
그렇다면 변호사님께서 다루셨던 이 도시 관련 정비 사업에는 그 분쟁들이 어떠한 것들이 있었고 또 그 분쟁 해결을 위한 핵심이 무엇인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도시환경정비사업에서도 사업 시행자와 일반 토지 등 소유자와의 이해충돌에 따라 사업 인정이나 관리처분 계획의 적법성을 다투는 소송이 주로 제기됩니다. 이 사업에서도 일반 토지 등 소유자들의 이해를 얼마나 배려하여 동의를 구하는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저희가 했던 간석주공 재건축 사업, 주안주공 재건축 사업, 그리고 간석우전, 아니, 안국우전 신청원 사업 등을 보면은 역시 소유자의 이해를 얼마나 구하는가, 이게 가장 포인트였습니다.
네, 오늘 재개발 재건축과 관련해서 많은 도움 말씀 주셨는데요. 지난 이십여 년간 인권 변호사로서 걸어오신 만큼 많은 서민들의 입장을 잘 이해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요. 이 분쟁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께 조언 한마디와 또 앞으로의 활동에 관해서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재개발, 재건축이나 도시정비사업은 서민들이 자신의 중요한 재산을 다시 구비하는 절차입니다. 때문에 이해관계가 민감하게 대립되죠. 이 이해관계를 적절히 조정하여 사업을 조속히 추진하는 것이 관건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가장 중요한 것은 이해 당사자의 의견 수렴 과정을 명확히 하는 민주성, 그 후에는 사업을 조속히 수행하는 신속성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민주성을 확보하면 이를 전제로 사업을 신속하게 완료하여야 조합원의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민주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정보의 공개가 당연히 필요하지요. 저는 지금까지 여러 입장에서 이들 사업에 관여해 본 바 있고 이해관계 조정에도 여러 번 참석해서 일을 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역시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서로가 대립된 객체가 아니라 전체 사업을 위해 함께 나아가는 동반자, 주체라는 입장에서 서로 이해간다면 갈등을 해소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인천시는 재개발 재건축 사업의 활성화와 무분별한 사업 추진의 제재를 위해서 대책들을 속속 발표하고 있지만 이 재개발 재건축 사업이 애물단지로 변모하면서 지자체 사이에서는 언제부턴가 폭발 직전에 시한폭탄이라는 말까지 나돌고 있습니다. 사그라질 줄 모르는 분쟁 해결을 위해서 이 최원식 변호사님의 앞으로의 활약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